안녕하세요. 최한겨레 변호사입니다. 최근 가수이자 뮤지컬 배우인 옥주현 씨가 동료 뮤지컬 배우인 김호영 씨를 상대로 명예훼손죄로 고소를 했다. 그래서 누리꾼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김호영 씨가 본인 에스엔에스 상에서 옥주현 씨를 유추하게 할 만한 글을 기재했고, 이를 확인한 옥주현 씨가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장을 제출했다라고 해요. 앞으로 모니터링을 통해서 악플러들을 상대로 고소를 진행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김호영 씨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개인적인 의견을 업로드한 일로 인해서 사실이 확인되지 않는 추측성 기사가 난무하여 보도가 되었고, 뮤지컬 엘리자베스의 캐스팅과 관련한 의혹이 불거지자 고소를 진행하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연예인이나 유명인들 사이에서 명예훼손으로 인해서 고소를 진행하게 되는 사례가 적지 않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몇 달 전 사회적으로 엄청난 충격을 주었던 이은해 사건의 공범도 최근 자신을 비난하는 일부 누리꾼들을 상대로 사이버 명예훼손죄로 경찰에 고소한 것으로 밝혀져서 굉장히 공분을 사기도 했습니다. 명예훼손죄는 법적으로는 어, 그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에 해당되는 죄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형법 제삼백칠 조에 의해서 공연히 사실이나 허위사실을 적시를 해서 사람의 명예를 훼손함으로써 성립하는 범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혐의가 성립되기 위해서는 상대방을 비방하려는 목적이 있어야 하고요. 개인뿐만 아니라 단체도 해당될 수가 있습니다. 비방의 의도와 목적은 유포된 내용이나 상황, 경위 등을 종합적으로 파악을 해서 판단하게 됩니다. 또한 정보통신망을 통해서 명예를 훼손시킨 사안이어야 죄가 성립될 수 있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악플이 사이버 명예훼손에 해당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 요즘과 같이 인터넷과 사회관계망 서비스, 즉 에스엔에스가 고도로 발달한 시대에는 빠른 정보 전달과 소통이 용이해졌지만 그러한 점을 이용한 범죄도 더욱더 증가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특히 악플의 경우에 인터넷상의 익명성이 보장된다는 이유로 상대를 배려하지 않는 발언을 지속적으로 하는 등 비난하고 괴롭히려는 목적으로 악플을 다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악플러들로 인해서 피해자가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사례도 생기게 되면서 악플이 사회적으로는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함부로 악플을 달았을 경우에 어떠한 처벌을 받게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람을 비방할 목적으로 정보통신망을 이용해서 공공연하게 사실을 드러내어서 타인의 명예를 훼손한 사람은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을 선고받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그 상대를 비방할 목적으로 공공연하게 허위사실을 적시를 해서 타인의 명예를 훼손한 사람은 칠 년 이하의 징역, 십 년 이하의 자격정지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실제 사실을 적시했을 때보다 허위사실을 적시했을 때에 대한 처벌 규정이 더욱더 강력하다는 사실을 유념해야 됩니다.
또한 일반적인 명예훼손보다 온라인상에서 발생하는 사이버 명예훼손에 대한 처벌이 강력한 이유는 인터넷이라는 공간은 전파력이 매우 높기 때문에 그보다 더 큰 피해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특정성과 공연성이 성립이 되어야지 명예훼손죄가 성립될 수 있습니다. 특정성이란 적시한 대상을 특정하여 비난을 했을 때 성립하게 되고요. 공연성은 불특정한 다수가 인식할 수 있는 상황에서 명예를 훼손하는 행위를 했을 경우 성립하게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온라인상에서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을 수 있다는 사실이 악플에 대한 면죄부가 될 수 없습니다. 인터넷상에서의 자유로운 의견 공유와 표출로 인해서 타인이 정신적으로 극심한 고통을 받게 된다면 그것은 심각한 범죄가 된다는 사실을 인지해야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사이버 명예훼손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렸습니다. 악플로 인한 사이버 명예훼손 문제는 사회적으로 바로 잡아야 할 문제일 것이고요. 올바른 인터넷 문화를 위해서 악플을 예방할 수 있는 더욱 강력한 법적 규정이 필요할 것입니다. 해당 사건과 관련해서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자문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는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변호사 최한겨레였습니다. 감사합니다.